여러분, 혹시 들기름을 피부에 발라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들기름에 이것만 섞어서 바르면 쭈글쭈글한 주름이 펴지고 각질까지 사라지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들기름의 효능부터 볼까요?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피부 세포를 건강하게 지켜주고 노화로 인해 생기는 잔주름을 완화시켜줍니다. 또한 비타민 E가 들어있어 피부를 탱탱하게 유지해주는 천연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들기름을 꾸준히 바르면 피부 보습, 주름 개선, 탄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들기름에 어떤 것을 섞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꿀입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이자 살균 작용이 있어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각질과 피부 트러블을 완화시켜줍니다. 들기름 한 숟가락에 꿀 반 숟가락을 섞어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세안 후 물기를 가볍게 닦아낸 피부에 살살 마사지하듯 바르면 됩니다. 특히 눈가, 입가, 목주름 부위에 발라주면 주름 완화 효과가 훨씬 큽니다. 남은 혼합액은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2, 3일 안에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기름 성분이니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는 넓은 부위에 바르기보다는 국소적으로만 테스트해보세요. 둘째, 혹시 알레르기가 있다면 팔 안쪽에 소량 발라본 후 문제가 없을 때 얼굴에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셋째, 바른 후에는 반드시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공이 막혀 오히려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들기름 꿀주름 완화, 보습, 각질 제거 효과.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면 피부가 탱탱하고 환해질 수 있습니다. 비싼 화장품보다 주방 속 재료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세안 후 들기름 꿀팩을 활용해보세요. 피부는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피부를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